반짝 기승을 부렸던 추위가 물러났습니다. 주말 동안에도 선선한 늦가을을 느낄 수 있겠는데요. 다만 내일 밤부터 일요일인 모레 아침까지 수도권과 영서에 비가 조금 오겠습니다. 오늘 미세먼지만 아니라면 맑은 날씨인데 아쉽습니다. 내일은 고기압의 영향권에서 점차 그 가장자리에 들겠고 수도권과 강원도는 기압골의 영향을 점차 받겠습니다. 오늘 때아닌 가을 황사의 영향으로 미세먼지 농도가 서쪽을 중심으로 짙어지고 있죠. 내일도 미세먼지 농도가 오늘과 비슷하거나 조금 더 높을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. 내일 외출하기 전에 미세먼지 상황 꼼꼼하게 확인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기온 전국이 영 도에서 십 도의 분포를 보이겠습니다. 서울 육 도, 청주 오 도, 세종 삼 도, 안동 삼 도로 시작하고요. 낮에는 예년 기온을 삼, 사 도가량 웃돌겠습니다. 서울 낮 기온 십육 도, 청주 십칠 도, 세종, 대전 십팔 도, 대구도 십팔 도로 예상됩니다. 월요일에는 남부와 제주도에 비 소식이 나와 있고요. 이후로는 대체로 맑은 날씨 속에 선선한 늦가을을 느낄 수 있겠습니다. 날씨 정보였습니다.